구십구?
Oh, ninety-eight, ninety-nine.
음, 음.
Only too much ka.
아, 슬픈 소식입니다. 얼마 전에 마지가 세븐틴 티켓을 사려고 극장에 가가지고 한 일곱, 일곱 시간을 기다렸죠. 근데 그렇게 돌아오고 난 다음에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서 어, 기침도 하고 열도 나고 그래가지고 antigen test 신속항원검사 키트로 검사해 봤더니 양성이 나왔습니다. 며칠 동안 방에 혼자 격리를 하고 있었는데 안타깝게 그 간호를 해주던 어, 로즈가 또 감염이 돼가지고 양성이 나왔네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어, 각방을 쓰면서 한 집에서 이상 가족이 돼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지긋지긋합니다. 작년엔 제가 걸렸고 금년엔 한 번씩 돌아가면서 다 걸린 것 같은데 그나마 다행히 어, 증상이 심한 증상이 아니라 가지고 지금 감기약 정도 먹고 지금 어, 격리를 하고 있습니다. 로즈는 불안해 가지고 지금 밖에서 어, 제가 한 이, 삼 일 동안 기거할 수 있는 그 호텔을 한번 찾아보라고 좀 그러는데 지금 나갈까 말까 지금 망설이고 있네요. 예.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저도 참 난감하네요 지금. 지금 우리 집에 방이 세 개인데 지금 각 방에 다들 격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거실에 나갈 때도 마스크 쓰고 나가고 참 어렵네요. 어려워. <laughs> 어, 그나마 냄새도 맡고 미각을 느낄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그렇게 심각하지 않은 상황이라 가지고 다행이긴 한데 아이고 걱정되네요. 저도 지금 방에서 격리 생활 하다 보니까 밥을 갖다가 요 앞에 이렇게, 이렇게 놔둡니다. 이거 갖고 들어가 가지고서 혼자 먹습니다. 네, 그래도 로즈가 못 일어나는 상황이 아니라 가지고 어, 김치찌개랑 달걀 후라이 해가지고서 어, 점심 차려줬네요. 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녁 시간 노크를 해가지고 문을 엽니다. 이제 다시 또 무슨 음식이 나왔나. 네, 오늘은 어, 저녁은 김치찌개하고 주먹밥. 네, 이거 꼭 저거 같죠? 무슨 영화에서 이렇게 맨날 어, 만두 넣어주는 것처럼. 그래서 맨날 만두는 안 들어오고 그래서 메뉴가 바뀌어가지고 들어와 다행입니다. 맛있게 또 먹어보겠습니다. 같은 집에 살면서 얼굴 못 본 지가 벌써 이틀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또 이제 아침 식사가 또 준비됐습니다. 뭐냐, 오늘은 어, 순대국밥입니다. 네. 어이구 맛있겠다. 네. 안돼, 저리 가! <laughs> 이것은 격리 생활이 아니고 먹방 생활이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이, 요 순대는 한국 슈퍼에서 그 파는 순대를 사왔고, 이 국물은 한국의 며느리가 보내준 설렁탕, 오뚜기 설렁탕 국물이죠. 그걸로 만들었다 그러는데 아주 색깔이 아주 제대로인데요, 진짜. 예. 일단 들깨가루 좀 넣어야 되겠죠? 아이고.
들깨가루 푹 퍼가지고, 예. 제가 들깨가루를 좋아해가지고 많이 먹습니다. 네. 다대기 조금 불어서 넣고, 예. 한번 국물 맛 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잘 어울리는데요. 설렁탕 국물에 순대. 네. 음. 순대는 그래도 일부 약간 좀 터지긴 터졌지만 그래도 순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번 화상통화로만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얼굴 못 본 지가 꽤 됐는데, 아이고. <laughs> 어, 맛있게 끓여줘서 고맙습니다. 네. How about your lunch?
Filipino food.
음, 음, very masarap. Very good. Really good. Thank you. How was the feeling now?
Only cup na lang.
Only cough? Mm, no fever? Mm, how about the taste and smell?
Taste, konti.
Mm.
Smell, I can smell. But taste, not much.
Mm. Thank you very much. Bye bye. 네, 저는 지금 밤늦게 어, 마닐라 이 공항에 나와 있습니다. 열두 시가 넘었는데 왜 나와 있냐면은 한국에 있는 우리 이동성 씨라고 잘 아는 후배가 있는데, 아, 이 친구가 여기 들어오는 인편이 있다 그래가지고 간장게장을 <laughs> 보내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간장게장을 받으러 나왔습니다. 고맙게 또, 또 귀찮은 일인데도 전달해 주시려고 또 이거 짐 또 꾸려 가지고 오시고 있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분 이제 도착하시면 호텔에 모셔다 드리고 제가 간장게장을 받아가지고 집으로 가야 되는데, 어, 참 너무너무 좋은 선물을 받게 돼 가지고 지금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무려 일곱 마리나 보내줬다 그러는데, 아, 이거 먹을 생각하니까 그냥, 어, 가슴이 벌렁벌렁 하네요, 진짜. <laughs> 딴 때 같으면은 로즈랑 같이 나왔을 텐데 로즈가 지금 병환 중에 있어 가지고 저만 혼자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공항이 한가하고 그냥 사람들 별로 없고 그러네요. 예. 네, 여기 이 공항 환전소에 지금 바깥에 있는 환전소인데 오늘 환율을 보니까 여기 오십오 페소네요. 일 달러당. 어, 오늘 밖에서 공식 환율이 한 오십육 페소 되는 것 같은데 공항이라서 약간 일 페소 정도는 작은데, 어, 그래도 뭐 안전하니까 이 공항에서 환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천불 되면은, 어, 천 페소 차이가 나네요. 바깥에 하고. 그럼 뭐 알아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딴 때 같으면은 이 늦은 시간에도 손님 맞으려고 나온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 가지고 여기 시애틀스 베스트 커피에 자리가 없었는데 오늘은 진짜 한가하네요. 진짜 사람이 없긴 없습니다. 오늘 필리핀 항공 비행기도 사람이 별로 없어 가지고 아마 수속도 되게 빨리 끝나고 지금 짐 찾는 중이라 그러니까 어, 도착하고 나가지고 한 이십 분 만에 나온 것 같습니다. 처음 뵙는 분이지만은 카톡으로 계속 대화를 나눠 가지고서 어, 어떻게 생기셨는지 제가 대충 아니까, 아, 특히 더군다나 손에 이제 스티로폼 박스를 들고 오실 테니까 그거를 보면 금방 찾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찾던 스티로폼 박스가 보입니다. 여기 오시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아, 잘 뵙겠습니다.
<laughs> 여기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아우, 아유, 별 말씀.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갖다 주셔가지고. 예.
어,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비행기가 많이 없어가지고 좀 나오는데 시, 수월했.
예.
칠월 일 일 날 그때 아시아나 타고 들어왔거든요.
예. 아, 그러셨구나.
아, 그때는 진짜 이미그레이션에 사십 분 잡혀 있었고. <laughs> 이 담배 필 데가 있나요?
없어요, 여기요.
아,
예. 여기 주차장 가서 몰래 그냥 피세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집에 무사히 잘 가져왔습니다. 어유, 간장게장 또 보내주면서 신속항원검사 키트 쓰라고 이것까지 또 보내줬네요. 아유, 잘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어우, 이거 보냉팩까지 해가지고서, 네, 또 이렇게 먹는 방법까지 또 설명서가 또 들어있네요. 아유, 잘 먹겠습니다. 나중에 또 먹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기다리던 간장게장 먹방 시간이 왔습니다. 네, 필리핀에도 게가 나지만은 알리망어라고 많이 유명하지요. 근데 그 알리방어 게로는 간장게장을 담그질 못하거든요. 한국의 이 게로 간장게장을 담그는데 한번 게딱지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와, 살이 탱탱하게 들어왔습니다. 네, 좀 이따 여기는 게 껍데기에다가 다 밥 비워 먹는 것도 제맛이죠. 아이고, 우리 이동성 씨, thank you very much. 예, 이제 간장게장을 먹어보겠습니다. 딴 반찬 필요 없죠. 뭐 그냥 이 간장게장 국물에 밥 비워 먹으면 아주 최고의 반찬이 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거 먹방 촬영할 때는 누가 촬영해주면 좋은데 아직 그럴 여건이 안 돼 있으니까, 네, 혼자 셀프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물 먼저 먹어봐야 되겠죠? 음, 어우, 짜지도 않고 딱 좋네요. 예, 게를 반 쪼개서, 음, 이게 살 차 있는 거 보십시오. 네, 보이시나? 예, 카메라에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꼴딱꼴딱. 예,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 간장게장 맛이 이 맛이었구나. 예, 음. 제가 이 간장게장을 삼 년, 사 년 전에 한국 가서 먹어보고 지금 처음 먹어보는데 감기가 무량합니다. 이동성 씨, thank you. 어우, 살이 아주 정말 많네요. 음. 뭐니 뭐니 해도 간장게장은 이 게딱지에 밥 비벼 먹는 게 최고죠. 네. 여기에 국물 좀 넣고, 네. 와, 냄새 안 맡아서 죽여줍니다, 진짜. 음, 아유, 감탄사밖에 안 나오네. 먹어보겠습니다. 한 숟갈. 음, 음, 어, 안에 붙은 알. 음, 음. 네, 여기 알도 있습니다. 네, 이제 게는 다 해치웠으니까 이제 이 국물에 밥 비벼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짜지 않아 가지고 아주 간이 잘 맞아 가지고 아주 좋네요. 네. 음, 어, 정말 맛있다. 아, 음, 최고입니다, 최고. 음.